오늘은 제 대학 면접썰을 풀어보려고 하는데요. 저도 딱 이 7월에 대학을 선정하고 자소서를 썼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저와 같은 실수를 여러분들은 하지 마시길 바라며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때는 바야흐로 딱 9월이었어요. 9월. 이때 원서 접수가 시작되잖아요. 근데 제가 원하던 대학교 두 개가 겹치게 됩니다. 저는 참고로 이제 학생부 종합 전형이었고요. 학종은 솔직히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1차도 붙을지 모르는데 그냥 둘 다 다 써보자 이런 생각으로 원서를 지원하게 됩니다. 10월이 되었고 1차 합격자 발표날이 되었어요. 경쟁률이 세서 될까 말까 걱정하고 있었던 S대학교가 그 1차를 합격하게 됩니다. 근데 그 면접 시간이 애매하게 2시 30분으로 나온 거예요. 좀 불안하긴 했지만 그래도 합격의 기쁨은 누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3일 뒤 K대학교의 1차 합격자 발표를 보았고 합격은 했지만 면접 시간이 4시 10분이었어요. 진짜 세상이 너무나도 무너지는 기분이었고 진짜 속상했어요. 그 대학교 두 개 다 자기소개서를 열심히 썼는데 내 손으로 하나를 골라야 한다는 그 사실이 너무나도 속상했기 때문이거든요. 2시 반에 가면 바로 면접을 보는 게 아니라 거의 대기도 하고 그런 말씀도 듣고 이래야 되기 때문에 최소 넉넉하게 2시간은 잡아야 되는데 K대학교 면접 시간과 S대학교 면접 시간이 1시간 반밖에 차이가 안 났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암울하게 있던 상황에서 학교에 갔더니 담임 선생님께서 상담을 해주셨는데 혹시 오토바이 퀵이라는 것을 아냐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약간 수험생들을 위한 오토바이 퀵이 있는데 한번 도전해보는 거 어떻겠냐 하면서 추천을 해주셨어요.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1번, 2번, 3번으로 S대학교 면접을 보는 거면 K대학교 면접도 볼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뭔가 그 말을 들으니까 그래, 어떻게 되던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방법을 써서 해보자 라는 생각이 좀 드는 거예요. 결국 그 수험생 오토바이 퀵에 전화를 걸었고 이제 미리 예약을 하게 되었어요. S대학교랑 K대학교는 약 30분 정도의 거리였고 가격은 10만 원이었어요. 고등학교 3학년이었던 저는 10만 원이 굉장히 비싸게 느껴졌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도전 비용이 10만 원 정도면 정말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느껴져요.
그렇게 이제 면접 전날이 되었고 오토바이 아저씨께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뭐 전화로 시간, 장소, 뭐 대기하는 곳 이런 것까지 다 정해졌어요. 이제 대망의 면접날이 되었고 저는 이제 S대학교보다는 K대학교의 합격률이 더 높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S대학교의 면접 번호가 최소 3번 또는 4번이 아니라면 그냥 바로 K대학교로 가자 이렇게 결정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제 S대학교에 도착을 했고 면접 유의사항을 듣는데 정말 아무런 생각이 들지 않았어요. 제발 앞번호여라, 제발 1번, 2번, 3번이어라 이런 생각으로 딱 번호를 받았는데 4번인 거예요. 약간 애매하긴 했지만 그래도 면접은 볼 수 있다라는 거에 정말 정말 감사했어요. 그래서 면접을 보고 나왔고 이 S대학교가 조금 면접 시간도 길고 심화 면접으로 유명한 곳이기 때문에 면접 시간이 너무나도 길어졌어요. 그래서 약속했던 시간보다 5분 정도 늦게 도착한 거예요. 그래서 그 아저씨께서 이제 빨리 와가지고 헬멧이랑 막 그런 거 다 보호장구 착용하자. 진짜 그 서울의 삐까번쩍 으리으리한 건물들 있잖아요. 그 사이에서 오토바이로 질주를 하니까 너무나도 신나고 뭔가 재밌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래, 내가 언제 또 이런 경험을 해보겠어 막 이러면서 달렸던 기억이 납니다. 그치만 그때 당시 11월이었고 너무 추웠는데 그 다음 면접이 있었기 때문에 좀 긴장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랬더니 갑자기 기사님께서 에이, 떨지 마요. 내가 안전하게 그 시간까지 가줄게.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한시름 놓이고 그래, 그냥 마음 편히 가보자 이런 생각으로 가까스로 4시에 K대학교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이 오토바이 앞에 수험생 퀵이라는 것을 정말 크게 붙여놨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경찰분들을 만났는데도 저희를 이해해 주셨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렇게 이제 K대학교에서 마음 편하게 면접을 보게 되고 면접이 끝이 납니다. 이렇게 저의 면접 썰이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사실 지금 생각을 해보면 그냥 하나는 면접 전형, 하나는 서류 전형 이렇게 넣을 걸 싶은 생각이 조금 들기도 해요. 그치만 이미 제가 선택을 했고 그 선택에 후회는 없습니다. 언제 또 제가 이 서울 한복판에서 질주하는 오토바이를 타보겠냐 이런 생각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선택에 후회하지 말고 남은 입시 파이팅 하셔서 꼭 원하는 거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이상 홍쿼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입시 파이팅!